아, 유진 피터슨이라고 하는 유명한 성서학자가 있는데 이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사람의 이름은 마치 씨앗과 같다. 그렇게 표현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이름이 없는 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는 어떻게 보면 많은 씨앗들이 여기 앉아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씨앗들이 싹트면서 그 사람의 고유한 이야기를 만들어가기를 시작합니다. 마치 성경의 아담과 하와 이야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이야기, 혹은 여호수아와 갈렙의 이야기, 다윗이나 베드로의 이야기처럼 여러분들도 여러분 인생의 이야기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뮌헨 복음교회와 복음교회 성도로서의 이야기를 또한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우리 하울이, 뭐 에녹이, 또 하람이, 이 아이들이 자기의 이름을 가지고 자기의 인생을 점점 만들어가는 것처럼 우리들도 우리의 이름을 가지고 우리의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씨앗과 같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씨앗이 자라갈 때 좋은 이야기가 들리기도 하고 나쁜 이야기가 들리기도 하고 믿음의 이야기가 들리기도 하고 불순종의 이야기도 들려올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이야기들이 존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어느 순간이 되면 그 이름이 하나의 이야기가 되어지고 또 그 이야기가 이름이 되어지고 그래서 이름과 이야기가 하나가 되어지고 어떤 경우에는 특별한 이미지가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결국에는 인생의 방향과 믿음의 방향을 가르쳐주는 하나의 훌륭한 이정표로서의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이름이 여러분 인생의 이야기의 씨앗이라면 그 이야기와 그 이름 속에서 감동의 이름이 또 이야기가 있기를 바랍니다. 또 믿음의 이야기, 노래하고 싶은 이야기가 이렇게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여러분들의 이름과 여러분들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의 이정표가 되어지는 그런 축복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아직은 우리 각자가 만들어가고 있는 그 이야기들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뭐 한 해에도 더 풍성한 좋은 이야기, 믿음의 이야기, 담고 배우고 싶은 그런 이야기들을 만들어갈 수 있는 축복이 꼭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의 이름이 이 한 해 동안 잘 자라나서 가을에 무엇인가 좋은 이야기들의 열매를 맺어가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 사람을 축복해 줍시다. 좋은 이야기가 만들어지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합니다. 네, 건강하십시오. 반갑습니다. 오늘도 어, 뭐 여행 중에 또 뭐 세미나 참석하시고 또 다양한 목적으로 뮌헨에 왔다가 함께 예배드리게 돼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말씀은 이겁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인생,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야기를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특별히 오늘 본문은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이 있는데 그것은 거룩한 삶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삶을 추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해 하는 인생이 되어질 수 있다고 그렇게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거룩은 무엇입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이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은 특별히 구별이라고 하는 단어로부터 만들어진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구별된 삶을 사는 것이죠. 그 구별된 삶의 가장 보편적인 모습이 하지 말아야 될 것은 안 하는 것입니다.
Dass man das, was Gott einem eine Freude bereitet, macht und das, was man nicht tun soll, das nicht tut, dass man wirklich unterscheidet, was man tut und was man nicht tun soll.
그리고 해야 될 것은 하는 것입니다. 안 하는 것과 하는 것을 정확히 구별해서 살아가는 삶이 바로 거룩한 삶의 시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Und das ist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im Leben In Timotheus steht, die Lüste der Jugend Feste ein mit dem Glauben der Liebe, dem Frieden allen, die dem Herrn ansuchen, von reinem Herzen.
그대는 젊음의 정욕을 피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는 사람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평화를 좇으십시오. 그러니까 피할 것은 피하고 쫓아갈 것은 쫓아가는 것이 바로 거룩한 삶의 출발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Also man sollte gehen jagen.
거룩하지 않은 것은 버리고 거룩한 것을 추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거룩의 기본적인 개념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Das, was nicht heilig ist, muss man legen und nach dem, was heilig ist, suchen. Das ist diese Heiligung, äh,
그렇다면 보다 구체적으로 무엇이 거룩한 것이고 또 무엇이 거룩하지 않은 것입니까?
Heiligung. Jetzt ist die Frage, was ist heilig und was ist nicht heilig.
이 거룩함의 기준은 우리 사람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Und das Maßstab dafür ist nicht äh, haben wir hat nicht der Mensch, sondern Gott.
이 하나님에게 그 거룩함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알아야 될 필요가 또한 있는 것입니다. 만약 주님께서 정하신 이 거룩함의 객관적인 기준을 따르지 않는다면 모든 사람들은 사사기 십육 장 칠 절의 말씀처럼 각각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에게 거룩함의 기준이 자꾸 오는 거죠.
Wenn wir dieses Maßstab nicht Gott überlassen, sondern uns, uns unserem Verstand, dann werden wir einfach jeder ähm, wird man die, diesen Richtungen eigenen Jagen, was ihm recht ist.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무질서와 왜곡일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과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계가 되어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열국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Werdet ihr Stimme gehorchen und meinem Bund halten, so sollt ihr mein Eigentum sein vor allen Völkern, die die ganze Erde bewohnen. Und ihr sollt mir ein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습니까? 성경은 말씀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언약을 지켜나가는 것이다.
Wie müssen wir, wie das heilig ist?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Die Bibel sagt, dass wir das Wort Gottes hören und seine Worte, an seine Worte halten sollen.
종교개혁자 칼빈의 말처럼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것을 말하고 성경이 침묵하는 것은 때로 침묵할 줄 알아야 합니다.
An seinem Wort uns halten.
성경이 가라 하는 데까지 가고 성경이 멈춰라 하는 데서 멈출 수 있는 믿음의 용기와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Dass wir das sagen, was in der Bibel steht, und dabei bleiben, dass wir stehen, was da steht. Und dafür gehen wir nicht dorthin, wo die Bibel sagt, dass wir gehen und stoppen, wo die Bibel sagt, dass wir aufhören sollen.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우리 인생의 삶의 원리로 삼고 살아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거룩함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고 마침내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케 하는 기쁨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이 있는 것입니다.
Und dann werden wir Gottes erreichen und Gott eine Freude bereiten können.
특별히 오늘 본문을 보면 이 거룩함의 인생을 추구하되 한 가지를 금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In Kapitel vier, Vers
본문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steht, denn das ist der Wille Gottes, eure Heiligung, und dass ihr meidet die Hure Hurerei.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오늘 성경은 특별히 거룩함을 취하되 이 거룩함을 취하기 위하여 난잡한 성생활을 버리라.
Da steht, dass man heilig werden soll und Hurerei eben gemieden werden soll, sich fernhalten soll.
순결하게 살기를 힘쓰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처럼 몸을 함부로 사용하지 말고 오히려 몸을 아끼고 존중하는 법을 배워 순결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삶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Und dann sagt man nicht untereinander lernen, seinen Körper schätzen. Das wird dem Herrn eine Freude bereiten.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한 주간 살아갈 때에 하나님 말씀 안에서 거룩함의 기준을 회복하고 그리고 그 거룩함을 추구함으로 버릴 것은 버리고 취해야 될 것은 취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 거룩한 인생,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아름다운 삶이 여러분에게 펼쳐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Im Folgenden wollen wir auch heraussuchen, was heilig ist. Und das, was nicht heilig ist, weglegen. Also unser Leben machen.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이 버리라는 것은 버리고 그 말씀이 취하라고 하는 것을 취할 수 있는 믿음의 지혜와 용기가 꼭 있어야 하겠습니다.
Das Wort lesen, oder die Worte bedenken, was in der Bibel Gottes in den Worten stehen, und dann und man suchen soll.
하나님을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두 번째는 공동체 안에서 서로 서로 사이좋게 지내는 것이다.
Und das Zweite, was Gott eine Freude bereitet, ist dieses, dass man untereinander gute Beziehungen hat.
오늘 본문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것이죠.
Da steht, dass man untereinander lieben soll.
읽지는 않았지만 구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너희가 공동체 안에서 서로 화목하게 살아가게 되어지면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진다.
Wenn man in der Gemeinschaft, in der Gemeinde lebt, so einen Frieden hat,
그런 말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을 보면 서로라고 하는 말이 오십 회 이상 나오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das Wort sagt da Und in der Bibel wird dieses untereinander und zueinander, miteinander fünfzig Mal verwendet,
서로 사랑하십시오. 서로 존경하십시오. 서로 용서하십시오. 서로 화목하십시오.
über fünfzig Mal in der Bibel.
서로 대접하십시오.
Man soll gegenseitig lieben, gegenseitig respektieren, gegenseitig vergeben, vergeben.
서로 짐을 나누어 지십시오. 성경은 혼자 하라 이렇게 권면하기보다는 서로 하십시오.
In der Bibel steht nicht, tu das alleine, sondern sagt nicht untereinander machen.
그렇게 권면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어떤 신학자는 현대교회를 향하여 이렇게 비판한 적이 있습니다.
Ein Theologe hat zur modernen Kirche
현대교회는 식당으로 전락하고 있다. 사랑의 공동체가 아니고 대중 식당처럼 되어가고 있다.
Kirche ist ein Restaurant.
우리 식당에 가면 어때요?
Wie ist es im Restaurant?
내가 먹는 것에 집중하잖아요. 그렇죠?
Konzentriert man sich ja darauf, was man isst.
뭐 옆 사람을 집중하기보다는 내가 먹어야 될 것, 내가 배불러야 될 것, 교회 와서도 내가 대접받아야 될 것, 내가 받아야 할 은혜, 내가 누려야 할 특권, 내가 가질 수 있는 이익에 집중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공동체를 만들어 갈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Man schaut ja nicht auf die anderen machen, sondern man schaut, dass man satt wird, dass man Essen kriegt. Wenn man es auf die, ähm, auf die Kirche konzentriert, dann heißt es, dass man nur auf das Materielle ähm, Segen ähm, konzentriert, auf seine Gnade, auf seinen Raum.
거기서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발견할 수 있겠습니까?
Wo kann man da die Ehre Gottes finden?
우리 교회에 더 많은 사람들이 모였으면 좋겠어요?
Es wäre schön, wenn mehr Kirche mehr Leute sind, dass die Kirche größer wird, einen, gute, einen guten äh, Kirchenraum hat.
우리 교회가 더 커졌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가 좋은 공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그것은 부차적인 겁니다.
Aber das alles ist nicht unnötig.
가장 중요한 것은 모인 이들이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랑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Das Wichtigste ist, ob ähm, die Leute, die kommen, haben, eben sich gegenseitig lieben
아무리 큰 교회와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다 할지라도 거기에 그리스도의 진실된 사랑함이 머물러 있지 않다면 그것은 교회라 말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Egal wie groß oder eine Kirche ist, wenn da nicht die Liebe Gottes ist, ähm, nur schwer sagen, dass es eine Kirche ist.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가족처럼 서로 우애하는, 서로 우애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 힘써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Ich bitte Sie alle, die Kirche der Liebe
히브리서 십삼 장 일 절과 이 절을 말씀합니다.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Da steht, bleibe fest in der brüderlichen Liebe.
아멘. 우리 교회는 지금 잘하고 있거든요.
Dazu freundlich sein, vergesset nicht. Denn dadurch haben etliche ohne ihr Wissen Ehren gehabt.
데살로니가 교회랑 똑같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지금 하고 있는 그것을 계속 힘써서 하십시오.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지금 잘하고 있는 이것을 계속 힘써서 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이 꼭 있어야 하겠습니다.
Und wir haben das eben gut gemacht, deswegen können sie ihr brüderliches beibehalten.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활 세 번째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근면한 생활이라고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합니다.
Und drittens hier sagt eben, dass wir
사 장 십일 절에 보면 근면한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특별히 근면한 생활을 강조하고 있는 것은 데살로니가 교인들, 특별히 그 시대 가운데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잘못된 이해와 오해로 인해서 무절제한 생활 혹은 무위도식하는 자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Dritte ist, dass ähm, Freude bereitet, Liebe weiß.
주님의 재림을 기다린다는 이유로 놀고 먹었습니다.
Und der Grund, wieso Paulus diese Gründe gesagt hat, dass andere Leute hier gelebt haben, ohne Eigengedanken bekommen haben, angenommen haben.
주님의 재림을 기다린다는 이유로 얻어먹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근면한 삶이야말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가장 바른 생활 방식이다.
Und deswegen sagt eben Paulus, ein glückseliges Leben, ein Leben, das man Fleißig sind.
우리가 잘 아는 피뢰침을 발견한 벤자민 프랭클린은 독실한 청교도 가정에서 태어났죠.
Wir kommen mit einer Feuerpfeil.
그, 그는 학교 생활을 비록 일 년밖에 못했지만 독서를 통해서 많은 정보를 얻었고 해박한 지식을 갖게 되어졌습니다.
Benjamin Franklin hat nur ein Jahr Schule, aber er hat gelesen und hat viel viel Wissen bekommen.
그리고 그의 어머니는 자녀에게 매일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장을 들려주었다고 합니다. 거기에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네가 자기 사업에 근실한 사람을 보았느냐?
Seine Mutter hat den Kindern immer gesagt: Siehst du einen Mann in seinem Geschäft, er wird vor den Königen stehen, stehen vor den Ungläubigen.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근면한 자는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이 되어지고 마침내 왕 앞에 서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Das war das sind fleißige
그들은 재물을 모을 것이며 귀한 쓰임과 영광도 받을 것이라고 잠언서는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이 삶의 방식, 근면한 자로서의 이 땅에서 살아가는 귀한 삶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Und ja, geht es darum, dass wir fleißig leben.
그런데 오늘 본문 십이 절을 보면 우리가 권면, 근면해야 할 또 하나의 이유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Er wird auch
이는 외인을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Königen stehen. Zwar wird er dafür belohnt, und wir auch unser Leben Fleiß leben Gerechtigkeit.
여기 외인은 믿지 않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단정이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살펴보면 유라고 하는 말과 스케마라고 하는 말이 합쳐진 말인데, 유라고 하는 말은 모양 그런 뜻을 가지고 있고 스케마라고 하는 말은 좋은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Und in Vers zwölf dass ihr ehrbar wandelt gegen die, die draußen sind, und ehre keines befürchtet. Und die draußen sind, das sind die Ungläubigen. Und dass ihr ehrbar wandelt gegen die bedeutet, dass man irgendwie gute Erscheinung, also so eine gute Erscheinung bekommt.
그러니까 이, 어, 단정히 행한다고 하는 것은 좋은 모양을 가지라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근면하지 않으면 믿지 않는 이들에게 좋은 모양새를 보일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Von dem Wort her.
교회의 덕이 되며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이 있는데 그것은 근면한 삶이요, 그리고 그 삶은 믿지 않는 이들에게도 좋은 모양새로 보일 것이기에 그렇게 살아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Gemeindegünstig sind, dann werden von Ungläubigen das Erscheinen, Erscheinung.
우리는 매주일 교회 오잖아요. 그리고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도 듣습니다.
Wir kommen ja jede Sonntag zur Kirche und beten und singen und hören ähm, die Wort Gottes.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곳에 옵니까?
Aber die Ungläubigen, kommen sie?
어, 특별한 기회가 아니면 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은 누구를 통해서 결국은 그리스도를 보게 되어집니까?
Eigentlich kommen sie nicht. Ja, wie werden sie dann von Gott erfahren?
바로 매주일 여기 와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자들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Sie werden durch das Leben von Gläubigen, die jeden Sonntag zur Kirche gehen, Gottesdienst machen, durch ihr Leben werden sie von Gott erfahren.
그래서 우리가 근면하여 좋은 모양새를 갖게 되어지면 그 좋은 모양새 속에서 매주일 이곳에 모이지 않는 그들도 그리스도의 모습들을 점점 발견해 갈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또한 근면할 이유가 있다고 오늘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Und deswegen ist es eben wichtig, dass wir fleißig sind, dass wir eben so einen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한 주간도 근면한 인생을 추구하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들이 되시고 여러분들의 근면한 삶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복된 전도자로서의 여러분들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은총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Deswegen wollen wir auch vollende Woche auch fleißig sein und diese drei Dinge, die Gott uns gesagt hat, ähm, erfolgreich in Freiheit einhalten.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법이 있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거룩하여라.
Die Bibel sagt, dass wir heilig sein sollten, dass wir sauber sein sollten, dass wir fleißig sein sollten, dass wir den Leuten ein gutes Bild zeigen und dass wir in der Gemeinschaft uns gegenseitig lieben und dass wir uns füreinander sorgen sollen.
순결한 자가 되어져라. 근면한 자가 되어져라. 믿지 않는 이들에게 좋은 모양새를 보여주어라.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는 서로 사랑하여라. 서로 서로 돌아보는 자들이 되어져라. 그러면 하나님이 너희를 볼 때, 너희 공동체를 볼 때 기뻐하실 것이다.
Dann wird Gott sich über unsere Gemeinschaft, über unsere Gemeinde und über uns ein Einzelnen sich freuen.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공동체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우리의 인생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꼭 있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믿음 안에서 건강한 삶을 사시고 또 기도하시면서 용기와 지혜로 한 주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Und so wollen wir alle diesen Segen haben und wollen in der Woche ein gesundes Leben führen, Vertrauen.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